난 오른일세. 대화는 여기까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노동은 등골이 휘게 해줘야 참된 기쁨이지. 어떤가? 난 좋은데. 마지막으로 야채를 먹은 적 없는데. 한바탕 두들겨볼까? 내 잔 좀 잠시 들고 있어줘. 음, 음, 음. 음, 그래, 바로 이거지.
공격하세요.
음, 음, 하나의 무기만 선호하는 건 유치하지만 난 역시 망치 최고야. 그래, 도끼를 만드는 거야. 칼로도 쓰고 숟가락도 되는 걸로. 딱 옷으로 쓰기 좋은 녀석이군. 내겐 나 자신과 망치만 있으면 돼. 그래, 이거야. 맑은 소리를 내겠군. 망치질은 아무나 하는 줄 아나. 음흠, 음흠. 망치.
에게 실패란 없다. 가루로 만들어주마.
가는 적 챔피언에서
내 수염이 화난 거 보이나?
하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는 중입니다.
대장간 밖에선 뭘 해도 시간 낭비뿐. 한 수 배우게 해주지. 음, 그래, 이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역시 뭘 좀 두들겨야 기분이 풀린다니까. 난 친구 따윈 필요 없어. 녀석들을 내쫓을 병만 있으면 돼.
가는 중입니다.
신에게 추종자가 필요할 것 같나? 추종자에게 신이 필요할 뿐이지. 그래, 바로 이거지.
마법 악단과 화염의 드래곤이 생성되었습니다.
하나의 무기만 선호하는 건 유치하지만 난 역시 망치가 최고야.
드래곤을 빼앗았습니다.
맑은 소리를 내겠군.
위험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언젠가 산줄기와 세계수로 무기를 만들었는데 말이야. 희한한 경험이었지.
망치질은 아무나 하는 줄 아나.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마법 악단을 물리쳤습니다. 공격하세요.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약간을 머금자. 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법 악단이 중단 공격로에 소환되었습니다.
음. 음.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는 중입니다.
모두들 대장장이 오른을 찾아가라고 하지만 고마워하는 녀석은 없지.
첫 번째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대장간이 바로 내 집이다.
할 운명이었습니다.
역시 뭘 좀 두들겨야 기분이 풀린다니까. 노동은 등골이 휘게 해줘야 참된 기쁨이지. 접신물에 코 한번 박아볼 테냐?
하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고독은 언제나 편안하지. 한수 배우게 해주지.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 도끼를 만드는 칼로도 쓰고 숟가락도 되는 걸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학살 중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납도 강철도 초콜릿 케이크도 모든 건 녹여야 제맛. 어떤가? 난 좋은데. 음, 이 세상엔 가능성이 보여. 망치질만 좀 해주면 되겠어. 딱 못으로 쓰기 좋은 녀석이군.
적군이 당했습니다.
골치 아픈 일? 내가 해결하지.
가는 중입니다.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가는 중입니다.
난 친구 따위 필요 없어. 녀석들을 내쫓을 벽만 있으면 돼. 고독은 언제나 편안하지.
아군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가는 중입니다. 가는 중입니다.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 세상엔 가능성도 망치질만 좀 해주면 되겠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 이거야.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낫도 강철도 초콜릿 케이크도 모든 건 녹여야 제맛. 한수 배우게 해주지. 음, 음, 음. 모두들 대장장이 오른을 찾아가라고 하지만 고마워하는 녀석은 없지. 딱 옷으로 쓰기 좋은 녀석이군. 음, 그래, 이거야.
공격하세요.
망치질은 아무나 하는 줄 아나.
위험. 포탑을 공격하세요.
내겐 나 자신과 망치만 있으면 돼.
내 수염이 화난 거 보이나? 대장간 밖에서 뭘 해도 시간 낭비뿐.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둠을 등불이 쉬게 해줘야 잠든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는 중입니다.
하나의 무기만 선호하는 건 유치하지만 난 역시 망치가 최고야. 마지막으로 야채를 먹은
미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약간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친구 따위 필요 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녀석들을 내쫓을 병만 있으면 돼.
완벽합니다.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즐겨볼까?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언젠가 산줄기와 세계수로 무기를 만들었는데 말이야.
드래곤에서 후퇴하세요.
희한한 경험이었지. 어떤가? 난 좋은데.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내겐 나 자신과 망치만 있으면 돼. 바로 만들어주마.
가는 중입니다.
난 친구 따윈 필요 없어.
아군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녀석들을 내쫓을 병만 있으면 돼.
신에게 추종자가 필요할 것 같나? 추종자에게 신이 필요할 뿐이지.
가는 중입니다. 적이 사라졌습니다.
망치에게 실패란 없다.
제압 위험합니다. 전장의 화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설의 출현.
마지막으로 야채를 먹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승리!